조금 전에 우연히 너희 노래를 들었다. 뜨거운 바이브가 느껴지더구나. 그 아이를 격려해주고 싶은 거지? 하지만 네 바이브에선 두려움이 느껴지더구나. 두려움에서 도망치기만 하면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아. Yo! 두려워하는 건 나쁘지 않아. 두려움은 성장의 시작이니까. 가장 두려운 건 한계를 정해 스스로 포기하는 전개지. Yo! 이 세상 존재가 아닌 것 말이야. 여기 사는 포켓몬 모두가 두려워해. 미지의 신비한 생명체지. 난 무섭고 무서운 그 포켓몬 찾고 있지. 여기 어딘가 존재한다지. 녀석이 이 세상을 놀라게 하는 건 분노의 voltage 임계점. 그런 기분으로 내 몸은 3회전. 아, 너 말이야. 뜨거운 소질을 가지고 있어. 그걸 잘 살리렴. <laughs> Yo yo yo! 다들 기분 어때? 뜨거운 다이너마이트! 내 이름은 라임 AKA 소부비트 손들어 퍼즈 관장 자리에만 있을 수는 없어. 죽고 바이브라는 거 랩으로 배워. 모르는 워너비는 여기서 빠빠이다. 고스트 타입과 나 살아가지. 고스트인데 살아있는 건 미지. 고스트 타입을 내가 사용하며 따라올 사람은 아무도 없지.